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칠일 Vip 추천 종목으로 소개드렸던 두산퓨얼셀의 추천 이후 흐름과 그 배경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추천 당시 매수 구간은 삼만 천육백오십 원 삼만 원, 분할 매수, 손절선은 이만 칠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 오버슈팅 목표는 사만 삼천 원이었으며 실제 추천 이후 별표 별표 최종 수익률 오십삼 점 삼삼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시장에서 눈에 띄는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데 그치지 않고 왜 상승했는지, 기술적 지표와 거래량, 수급 구조가 주가에 미친 긍정적 영향, 섹터 내 위치와 경쟁 환경, 투자 전략과 실전 대응법까지 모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특히 이번 분석에서는 추천 이후 흐름을 사례 중심으로 심층 분석하여 실제 투자자가 대응할 수 있는 실전 전략까지 연계하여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추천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게 살펴볼 부분은 수급 구조입니다. 두산퓨얼셀은 추천 당시 기관 중심의 추세적 대량 매수 우위가 나타나며 상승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연기금과 같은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안정적인 추세 상승이 가능했습니다. 기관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주가는 단순한 단기 급등이 아니라 중기적인 추세 상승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동시에 외국인은 단기적인 매도를 출회했지만 전체적인 시장 구조는 기관의 매수 우위가 명확히 나타나는 상황이었으며 이러한 수급 구조가 추천 이후 주가 상승의 신뢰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외국인의 매도 출회 이후에도 기관 매수가 지속되며 주가는 견고한 상승세를 이어갔고 이는 단순한 단기 변동이 아닌 추세적 상승으로의 전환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차트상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추천 당시 두산퓨얼셀은 일봉상 이동평균선 정배열 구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단기선이 중장기선 위에서 안정적인 정배열을 형성하며 단기선의 확장 시도가 나타나 상승 모멘텀을 강화했습니다. 추천 이후 초기 일 차 상승이 나타났고 이어서 장기간의 기간 조정이 진행되었지만 안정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십일선 지지하에서 고점을 돌파하고 가격 조정을 거친 후 육십일선 지지하에서 재차 이십일선에 안착하는 구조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존 매도 물량이 충분히 소화되고 새로운 매수세가 우위를 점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또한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지지 확인 과정에서 거래량이 동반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에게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상승 추세를 따라가도 안전하다는 신호를 제공했습니다.
추천 이후 주가 흐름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 출현입니다. 추천 이후 발생한 장대 양봉과 거래량 증가가 함께 나타나면서 상승 모멘텀을 강화했고, 이를 통해 상승 추세가 단순한 단기 변동이 아니라 실질적인 매수세 주도에 의해 발생한 강력한 상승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가격 상승을 단순히 뒷받침하는 수준을 넘어서 시장 참여자 전체의 매수 강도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로 작용합니다. 두산퓨얼셀의 경우 장대양봉과 거래량 급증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상승 탄력이 더욱 강화되었고, 이는 투자자들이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안정적으로 추세를 따라갈 수 있었던 근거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추천 이후 상승이 아니라 수급과 거래량이 유기적으로 맞물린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주가 흐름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면 추천 직후 초기 상승 구간에서는 단기 변동성이 나타났지만 십일선과 이십일선 지지 확인 및 거래량 증가가 동시에 발생하면서 주가는 박스권 상단을 안정적으로 돌파했습니다. 장대 양봉 출현과 거래량 급증은 매수세 강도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이며, 이를 기반으로 분할 매수 전략을 적용하면 변동성 구간에서도 평균 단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 포지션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이후 주가는 일 차 목표가인 삼만 오천 원을 달성했고, 일부 구간에서는 오버슈팅 가능성을 보여주며 추가 상승 탄력을 이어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최종 수익률 별표 별표 오십삼 점 삼삼 퍼센트 별표 별표라는 높은 성과로 연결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닌 기술적 분석과 수급 분석, 체계적 투자 전략이 결합한 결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의 섹터 내 위치도 상승 이유를 분석하는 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추천 당시 이 종목은 수소 연료전지 관련 대표 종목으로 섹터 내 기관과 외국인 매수세가 집중되는 과정에서 상승 탄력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경쟁 종목 대비 상대 강세가 뚜렷했고 저평가 구간에서 강한 수급이 유입되며 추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장기간의 기간 조정 이후 이십일선 지지하에 재차 상승이 이어진 점은 섹터 내 수급과 거래량이 상승 신뢰도를 높이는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개별 종목 분석을 넘어서 투자자가 섹터 흐름과 연계하여 종목을 선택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실전 투자 관점에서도 이번 사례는 의미가 큽니다. 추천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은 변동성 구간에서 평균 단가를 관리하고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손절 라인을 철저히 지키면서 단기선 중기선 지지 여부와 거래량 추이를 확인하여 추가 매수 여부를 판단하는 전략은 추천 이후 상승 흐름에서도 유효했습니다. 상승 목표가 근접 시 일부 포지션을 실현하고 단기 중기 지지 확인 후 일부를 보유하는 부분 실현 플러스 부분 보유 전략은 overshooting 구간에서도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이동평균선과 거래량의 상호작용은 상승 신뢰도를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기선이 중기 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할 때 가격 상승은 단순한 단기 변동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 전체의 매수세가 강하게 작용한 결과임을 의미합니다. 두산퓨얼셀 추천 이후 주가 상승과 거래량 패턴에서 이러한 구조가 명확히 드러났고 실제로 오십삼 점 삼삼 퍼센트 수익률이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닌 기술적 분석, 수급 분석, 체계적 투자 전략이 결합했을 때 가능한 성과임을 보여줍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상승 탄력 구간과 조정 구간을 명확히 구분하고 이에 맞춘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초기 조정 구간에서 단기 변동성이 발생하더라도 이동평균선 지지와 거래량 추이를 기반으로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추가 매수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목표가 달성 시 일부 실현과 추가 보유를 병행하면 overshooting까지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추천 이후 흐름 분석을 통해 투자자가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실전 전략과 관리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산퓨얼셀의 추천 이후 상승 흐름과 이동평균선, 거래량, 매물대 상호작용, 수급 구조, 섹터 상대 강세, 실전 투자 전략까지 모두 심층 분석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추천 종목별 차트를 화면으로 확인하며 구간별 실전 매매 전략까지 함께 다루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투자와 성공적인 성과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